일자주법을 아시나요? 일자주법으로 혹시 달려보신 적 있나요? 대부분 사람들은 11자주법으로 달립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다리가 벌어지면서 팔자로 달리기도 합니다. 자, 제가 라인을 밟으면서 달리는 이유는 일자주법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달리는 겁니다. 일자주법은 양쪽 무릎이 스치며 지나가면서 이렇게 달리면 반드시 일자주법이 됩니다. 발목을 억지로 꺾게 되면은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꼭 양쪽 무릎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스치면서 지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했을 경우에 보통 엘리트 선수 기준이면 1cm에서 2cm의 보폭이 커지고, 마스터즈 러너 같은 경우는 5cm에서 최대 10cm 이상의 보폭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체간 달리기가 되면서 에너지 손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더 경제적으로 빨리 달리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100m나 200m를 이렇게 일자로 한번 달려보시고 그냥 평상시에 달리는 대로 한번 달려보십시오. 확연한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이게 만약에 10km 하프 풀코스라면은 상상 이상의 기록이 단축되는 겁니다. 꼭 일자주법을 자신의 주법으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엘리트 선수들은 이미 완벽에 가까운 자세로 달리기 때문에 일자주법을 완성해도 보폭이 1cm에서 2cm 정도 미약한 변화가 있지만, 이 선수들에게 보폭 1cm, 2cm는 기록 단축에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입니다. 이 선수들이 좀 더 완벽해지려면 일자주법을 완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쭉쭉 나가는 모습. 자, 이러고 제가 달리는 모습입니다. 제가 달리는 모습은 라인 위에 정확하게 포지션이 박히는 모습이죠. 제가 이 일자주법을 아주 오래전부터 해왔고 많은 사람들한테 전파를 해왔습니다. 자, 일자주법에서 이제 라인을 밟다가 조금 안으로 들어가지만 실제적으로 그대로 일자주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일자주법은 여러분들께서 완성하시면은 경기력에 엄청난 변화가 생길 겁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최대한 발을 차려고 하지 말고 마지막에 걸른다는 느낌이 돼야 돼. 앞으로 차려고 하면 안 돼. 아까 슬로우 모션 보니까 차는 느낌이 들었어. 그게 아주 안 좋은 거야.
Let's go.
자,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자, 400 남았다, 400 남았다. 잡아 들어가, 잡아 들어가.
자, 잡아 들어가, 잡아 들어가. 최진영이 붙어. 아, 잘 뛰었다. 자, 힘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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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고. 자, 힘내고. 쭉, 그렇지.